안녕하세요. 공감브레인 상담센터입니다. 여러분, 만약 정신병에 걸린 사람이 자신이 아프다는 걸 전혀 모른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사람이 다름 아닌 뇌과학자라면요. 오늘 소개할 책은 세계적인 신경과학자 바버라 립스카가 직접 겪은 정신병과 회복 과정을 기록한 나는 정신병에 걸린 뇌과학자입니다. 그녀는 뇌암으로 인해 심각한 정신질환을 경험했지만 놀랍게도 자신이 이상하다는 걸 전혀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이 책은 뇌의 작동 방식과 정신질환이 어떻게 현실 인식을 바꾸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럼 함께 책의 내용을 깊이 있게 알아볼까요? 1. 바버라 립스카는 누구인가? 바버라 립스카 박사는 세계적인 뇌과학자로 인간의 인지, 기능과 정신질환을 연구해 왔습니다. 특히 정신분열증, 조현병과 우울증 같은 질환을 연구하며 뇌의 기능과 정신 건강의 상관관계를 밝혀내는 데 기여했죠. 그런데 그런 그녀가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이 연구하던 정신질환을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도 아주 극적으로요. 이 암에서 시작된 정신병. 2015년 바버라 박사는 시야가 점점 흐려지는 이상 증상을 경험합니다. 한쪽 눈이 점점 어두워지고 주변 사물이 사라지는 듯한 느낌이었죠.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지만 MRI 검사를 받았고 그 결과 그녀의 뇌에 악성 종양이 퍼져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암은 흑색종의 뇌전이었고 급격히 뇌의 여러 부위로 퍼지면서 박사의 정신에 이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3. 나는 멀쩡하다 착각 속에서 미쳐가다. 암이 그녀의 전두엽과 해마를 침범하면서 점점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녀 자신은 이를 전혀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첫 번째 변화, 감정 조절 불능. 평소 차분했던 그녀가 갑자기 극도로 공격적인 성격으로 변했습니다. 남편과 아이들에게 사소한 일로 화를 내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죠. 두 번째 변화, 기억력 저하. 물건을 어디 뒀는지 기억하지 못하고 같은 질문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은 나는 완벽하게 정상이다 라고 확신하고 있었죠. 세 번째 변화, 현실 인식장애.
그녀는 자신의 손을 보며 이 손이 내 손이 아닌 것 같다는 이상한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거울을 보면서도 저 사람은 누구지? 라는 의심을 품었죠. 남편이 당신 이상해라고 말해도 나는 멀쩡하다며 오히려 상대방을 비난했습니다. 이는 뇌가 손상되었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이었지만 그녀는 연구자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의 이상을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4. 정신병이 된 뇌과학자 어떻게 회복했을까? 다행히도 그녀는 신속하게 치료를 받았고 방사선 치료가 효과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종양이 줄어들면서 그녀의 정신 상태도 점차 회복되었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녀는 회복된 후에야 자신이 얼마나 미쳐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뇌가 망가지면 나는 멀쩡하다는 착각조차 유지된다는 것이죠. 이 경험은 그녀가 평생 연구해온 정신질환이 실제로 어떤 느낌인지 직접 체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5. 이 책이 주는 중요한 메시지. 나레이션. 바버라의 경험은 우리에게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첫째, 정신질환은 그 자체로 현실을 왜곡한다. 조현병이나 우울증을 겪는 사람들은 자신이 아프다는 걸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정신 차려라는 말로 해결되지 않는 거죠. 둘째, 뇌는 손상되면 감정과 성격까지 바뀐다. 단순한 사고방식의 변화가 아니라 생물학적으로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상태가 됩니다. 뇌가 건강해야 정상적인 나도 유지될 수 있는 겁니다. 셋째, 우리는 누구나 정신질환을 겪을 수 있다. 바버라 박사처럼 건강했던 사람도 뇌 질환으로 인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신질환을 특별한 사람들만 겪는 문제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바버라 립스카 박사는 회복 이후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정신질환을 연구하는 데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정신질환은 단순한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신체적 질병과 마찬가지로 치료가 필요한 질환이라고 강조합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는 정신질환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고 편견 없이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나는 정신병에 걸린 뇌과학자 요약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